계속해서 이어지는 K-드라마, K-영화 등 한국 콘텐츠의 인기로 새로운 한국 드라마나 영화가 공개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 기대하는 해외 한국 콘텐츠 팬들도 자연스럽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2화까지 방영된 송혜교, 장기용 주연의 드라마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 역시 벌써부터 많은 해외 팬들이 시청하고 긍정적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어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아직 2화까지 방영되지 않았지만 계속해서 시청률이 오르는 등 꾸준히 입소문을 타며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드라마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은 송혜교, 장기용 주연의 드라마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를 시청한 해외 시청자들의 반응을 준비했습니다. 드라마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는 이별이라 쓰고 사랑이라 읽는 달고 짜고 맵고 시고 쓴 이별 액추얼리입니다. 2021년 하반기 기대작이자 화제작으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입소문을 타 시청률이 상승하는 중입니다. 첫 회 6.4%였던 시청률은 2회 8%까지 뛰었으며 최고 시청률은 10.5%라고 알려졌습니다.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는 시청률 상승과 함께 주간 미니시리즈 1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입소문을 타 시청률이 오르고 있는데요. 해외에서도 많은 한국 콘텐츠 팬들은 벌써부터 드라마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를 찾아보고 있습니다. 해외 팬들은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의 인기 요인으로 배우들을 꼽았는데요. 이미 많은 해외 팬들이 있는 송혜교와 최근 다양한 작품으로 해외 팬들을 만난 장기용이 함께 연기를 펼친다는 소식에 두 배우의 케미스트리에 대한 기대가 뜨거웠습니다. 지헤중을 통해 보여줄 송혜교와 장기용의 역대급 멜로 케미스트리를 기대하며 드라마 시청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드라마를 제작한 제작진 역시 믿고 보는 제작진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미스티로 신드롬을 일으킨 제인 작가, 최고 시청률 27.1%를 기록한 낭만닥터 김사부투, 이길복 감독, 미스티와 부부의 세계를 크리에이터한 히트작 제조기 글라인 강은경까지 이름만 들어도 신뢰가 치솟는 제작진이 만나 최고의 시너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요인들로 계속해서 시청률이 상승하고 있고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는 해외에서도 많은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드라마를 시청한 해외 팬들의 반응을 준비했습니다. 송혜교, 장기용 주연의 드라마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를 시청한 해외 팬들은 리뷰만 봤는데 이 드라마에 관심이 생겼어. 드라마 정주행을 시작해야겠어. 송혜교가 돌아왔다. 너무 자랑스럽고 기대돼. 송혜교와 장기용의 케미가 너무 좋아. 이번 송혜교 컴백은 다른 장르를 보여주길 바랬는데 드라마 남자친구와 비슷한 분위기야. 그래도 한번 시청해 볼 생각이야. 그녀는 뱀파이어인가요? 39살이지만 너무 어려 보이고 아름다워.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 나는 정말 이 드라마를 기다렸어요. 송혜교는 모든 한국 드라마에서 똑같은 표정을 보이고 있어. 그녀의 드라마 중에 유일하게 색다르고 아름답게 꾸며진 건 풀하우스야. 하지만 내가 이 드라마를 본다면 장기용 때문일 거야. 일주일에 2번 방영이라니 믿을 수 없어. 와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시청률로 입소문을 타고 있는 드라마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의 해외 반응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